이것만 생신하면 먼저 가라.
우리 행님이 목포대교 버스 사고 난 데서 사람 구한 거 아니오?
이번 선거 나 대신에 출마해요.
선생님! 내가 확 변할라니까 좀 이쁘게 좀 봐주시오. 뭐 할까 겁나 태산이더만. 이거 맛있어.
너 뭐하는 놈이요?
뒤지는 줄 알았네. 나 15번 장세출이요. 테마파크. 뭐야? 안 그래요, 여러분!
정치 너무 쉽게 생각하신다.
선거 때마다 광춘이가 최만수 일보전이에요.
딴지 거는 것들은 싹 다 갈아 마셔볼란게 세출이 그 한테도 치명적인 약점이 있는데.
선거 포기 안 하려니까 말리지 마시오. 만수한테 전해. 나 이제 가만 안 있는다고.
왜 선거에 나온 거예요?
힘없는 사람들 있잖아요. 억울하지 않게 해야죠.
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겠어요. 밤에 대통령이셨는데.
나가 쑤셔볼라니까 나오라고!
이제 굳히게 들어가자.
나 장세출이가 제대로 한번 엎어볼랍니다.
이 차가 작은 차가 아닌데 우들 회사가 뭔 씨름 회사냐?